음, 오장에 새로 입장하시, 입점하신 허니봉 꿀 주문하였습니다. 음, 이렇게 잘 도착되었고요. 이렇게 스틱으로 된 꿀도 보내주셨어요. <clears throat> 스틱으로 나오니까 조금 더 편리할 것 같기도 하네요. 요거는 아카시아 꿀이라고 하는데 튜브형이라서 이렇게 사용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. 음, 보통은 그냥 막 꿀 유리병 <laughs> 막 이런 곳에 있는데 튜브형이 편하지요, 그죠? 음, <clears throat> 아직 꿀 맛은 보지 못했지만 이렇게 잘 도착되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